어? 쟤 좀 크다. 이 녀석 좀 커요. 왕건이야, 왕건이. 어, 느낌 왔다! 이거! 아, 느낌 왔고요. 철갑상어를 잡아버렸다. 두 마리째. 느낌 확 와버렸고. 오! 아니네. 철갑상어네. 이렇게 초대형이 딱 약간 차이가 난단 말이야. 이 녀석도 약간 초대형이긴 해. 근데 얘는, 얘는 진짜 농어 같은데? 바닷속에 있어갖고. 어! 뭐야! 야, 무슨 지느러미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야, 지느러미 개많. 야! 실러캔스를 잡았다. 이런 게 있었구나. 어, 뭐야 이거? 이거 전설의 물고기? 어, 대박. 야, 한 장 찍어놔. 야, 이 섬 개좋다. 야, 야, 이 섬 뭐야? 야, 비 오고. 야, 이 섬 개좋은데? 저거는 좀 대형이에요. 얘는 아니야. 얘는 대형이야, 대형. 어? 약간 대형이야. 약간 대형. 이거는 농어 같은데? 대형이라 갖고. 어, 잠깐만. 철갑상어? 아니네? 오. 오, 약간 대형인 줄 알았는데 각도상으로 그렇게 보인 건가? 야, 이거 뭐야? 철갑상어 벌써 세 마리인데? 야, 여기 철갑상어 섬 같은데? 이거는 좀 초대형이긴 한데 약간 좀 작네. 작은 초대형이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잡아봅시다.
어! 야, 이거 상어섬이네. 야, 이거 상어섬이야. 야, 좀 크면은 상어야, 다. 농어 아니야. 야, 농어 없어, 여기. 야, 상어섬인데, 여기? 좀 더 큰 녀석은 손맛이 더 길긴 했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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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철갑상어야, 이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철갑상어거든요? 어, 왔다, 왔다. 철갑상어. 아하! 여기서 대형. 대형 이상 나오면 거의 철갑상어다. 어? 아, 이건 좀 애매해. 이건 좀 애매해. 예, 농어 아니면 넙치 아니면은 그 전설 물고기인데, 예, 농어의 한 표를 넘깁니다. 아, 이 자식이 자꾸 내 떡밥을 무시하네. 야, 마, 묵어. 네가 좋아하는 거야. 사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낚시 찌지만. 아이씨, 자꾸 이상한 데 던지네. 이거 밑에서 던져야겠다. 어? 전설 물고기 각! 여우스! 실러캔스를 잡았다. 벌써 전설의 물고기 세 마리하고 철갑상어 네 마리. 오! 마지막으로 한 개 더 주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갖고 가라고 주네요. 예. 어? 떴다, 떴다, 떴다. 철갑상어. 떴다. 떴어, 떴어. 철갑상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아, 철갑상어! 이리 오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오기 잘했죠? 어? 잠깐만. 어? 요거다. 이거 진짜 초특급이야. 이건 특대형이야. 이건. 이건 특대형이다. 확실히 커 이거. 왔다! 전설의 물고기! 어! 여긴 바다인데? 대박. 대박. 와, 야, 이성 개쩐다. 산갈치에다가 철갑상어, 실러캔스. 어? 저거 백 퍼센트 철갑상어입니다, 저거. 저거 확실히 커. 이건 백 퍼센트야. 이거 얘 백 퍼센트 철갑상어. 아, 왔다, 왔다, 왔다. 느낌 왔다. 후! 잡초. 얘 좀 길어 보인다, 얘? 좀 길쭉해 보여? 어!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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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아! 실러캔스. 어디 보자. 진흙이랑 바꿔. 어, 잠깐만. 야, 얘 진짜 크다. 얘 확실히 커. 얘 길, 길다래, 얘. 얘 산갈치인가? 얘 확실히 길다래, 얘는. 오, 얘 전설이야. 그 어디 보자. 뭐랑 바꾸지? 바꿀게. 돌멩이? 아니, 잠자리채로 하자. 잠자리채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또 라스트 물고기다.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걸리나? 아, 이걸 안 보네. 아, 여기 좀 보세요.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왔다, 왔다! 느낌 왔다! 전설 물고기! 우후! 뭐랑 바꾸지? 음, 잠자리채 하나 더 바꿔. 어머, 잠자리차가 하나 더 바꿀 수 있네? 라스트로 하나만 더 잡고 갑시다. <laughs> 에헤, 에헤. 약간 좀 꼬리가 길거든요, 얘도? 어! 어, 얘 전설이야, 전설! 와, 이 연속! 이거 너무 빨리 잡아버렸는걸? 너무 빨리 잡았으니까 한 마리 더 잡고 갑시다. 잠깐만, 야, 얘도 꼬리가 좀 긴데? <laughs> 얘도 꼬리가 좀 길거든요? 어, 전설이야, 얘도! 삼 연속! 와, 이 섬 진짜 개쩔어요. 뭘 버려. 너무 빨리 잡. 오, 야, 전설이다. 이거 전설이에요. 길어. 이쯤? 아, 전설 물고기 한 번 더. 음, 아, 음, 쏴버려.
저거는 농어야. 좀 얘는 농어야. 백 퍼센트 농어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갈 길 보내주죠. 어? 뒷다리살이 쪼까 좀 긴다? 좀 길거든요? 약간 좀 두툼하고? 왔다 왔다 왔다! 전설 물고기 하나 더! 산갈치! 돌도끼 버려! 아, 나니? 약간 길어 얘. 길어. 긴데 좀 날씬해 허리가. 근데 이런 날씬한 것들은 산, 그 산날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일단 길면은 잡아봐. 예. 어! 나왔다! 전설! 아... 세청 버려. 어? 길어! 길고 두툼해. 왔다 왔다 왔다! 전설 물고기! 우후! 길고 두툼하면 백 퍼센트라니까. 아, 이제 뭐 버리지? <laughs> 이제 버, 버릴 거면은 버릴 거면 아귀거든요? 야, 아귀를 바꾸자. 아귀야 잘가. 어? 완벽하게 긴 흐드 일자 라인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아, 왔다 왔다! 전설! 호호! 뭐랑 바꾸지? <laughs> 어, 바꿀 거 아귀? 아귀? 음, 아귀밖에 없는 것인데. 아귀. 어? 약간 좀 길쭉하거든요? 여기가 부둣가니까 약간 가능성이 있어. 좀 그 부둣가 그 보너스 그걸로 이게 얘가 진화할 수도 있거든요?
아, 이 자식이. 어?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이거 전설이야! 에? 뭐야? 어? 청새치까지! 와, 이 섬 뭐야? 와, 뭐야, 이 섬? 그냥 다 잡는데? 청새치. 삼월이고요. 부둣가에서만 나오네요. 부둣가 청새치. 이거 부둣가에서 나오는 거 그냥 다 잡아봅시다. 이 섬이 그건 것 같아, 진짜. 운을 잡는 운이 진짜 대폭으로 올려주는 것 같거든요? 나올 확률을? 다 나오네. 그냥 나올 수 있는 건. 어? 약간 좀 길쭉한데요? 예? 길쭉길쭉해. 예. 길쭉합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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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 녀석이 왔다! 우후! 산갈치 세 마리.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보자면, 자, 산갈치 세 마리 잡았고요. 그 다음에 전설물고기 실러캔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마리 잡았어요. 아닌데? 아, 맞구나. 예. 그리고 철갑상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마리. 거기다 플러스 청새치. 거기다 타란툴라 여섯 마리. 얘네들은 왜 나온지 모르겠다. 그리고 돌돔 두 마리 요렇게 잡았네요. 한번 집에서 정산 한번 해보자. 우선은 산갈치 칠천이백 원, 이십 퍼센트 뺐으니까 팔천 원이네요. 산갈치는. 그리고 얘도 좀 싸네? 아닌가? 잠깐만. 이십 퍼센트 뺐으니까 이게 얼마냐? 이게 이십 퍼센트 뺐으면 얼마죠? 팔천 원 맞나? 사백 원. 아닌데? 팔백 원. 이십 퍼센트 빼면 얼마지? 칠천이백 원에서?
천 원? 천 원쯤 하나? 그 정도? 그리고 철갑상어는 이거는 만 원이네. 만 원. 청새치는 이것도 만 원이네요. 실러캔스는 만 이천 원이야. 잠깐만, 이십 퍼센트 하면은 얼마냐 이거. 이렇게 다 팔면은 이십팔만 이천 원인데, 근데 어 여기서 이십 퍼센트 추가를 하면은 거의 삼십삼만 원 정도? 삼십삼만 원? 삼십사만 원? 그 정도가 나오네요.